안녕하세요. 지난 폭우로 천안에 엄청난 피해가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님들은 아무런 피해 없으셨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목장꿈과 삼십이 과 삼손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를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오늘 말씀을 나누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말씀 나누기 먼저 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많은 힘을 추구하는 이유는 어, 그것들이 삶의 안정을 가져다 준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되도록 다른 사람보다 많은 힘을 소유해서 사는 동안 평탄하고 안정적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삶의 참된 안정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 또 우리가 얻게 되는 모든 힘들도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힘들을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올바르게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삼손의 생애를 살펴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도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 삼손은 당대 최고의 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힘을 잘못 사용했습니다. 자신이 가진 힘의 원천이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까지 삼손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가 힘을 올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삼손의 생애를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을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의 생애를 통해 배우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 삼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잘못 사용했습니다. 삼손은 특별한 헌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택하신 나실인이었습니다. 여기서 나실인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요. 나실인은 거룩한, 분리된, 구별된, 택함을 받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나실인의 규례를 보면 나실인은 머리를 깎지 말고 독주를 마시지 말고 그리고 부정한 것을 가까이해서는 안 되는 구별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나실인으로 택함과 동시에 엄청난 힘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삼손은 그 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지 않고 자신의 육체적 쾌락과 만족을 위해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삼손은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결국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잡혀서 두 눈을 잃고 평생 노역을 해야 하는 비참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힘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은 각 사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재력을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체력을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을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권력을 주셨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지력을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힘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그것을 종종 잊어버리고 그 힘을 자신의 안일과 쾌락을 위해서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첫 번째 단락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힘은 무엇인지, 또 우리는 그 힘을 잘못 사용하고 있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손의 생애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 두 번째, 삼손은 하나님께 새로운 힘을 구했습니다. 삼손은 어려울 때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참담한 상황에 빠진 삼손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신을 기억해달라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그의 그 기도는 참으로 진실된 기도였고 자신을 한 번만 불쌍히 여겨달라는 애절한 간구였습니다. 심지어 삼손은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하겠다는 자기 희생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이 절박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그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셨습니다. 삼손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었지만 그는 올바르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진실함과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 다시 한번 힘을 얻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형식적으로 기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아무리 많이 해도 응답을 받지 못합니다. 응답 받기를 원한다면 삼손처럼 마음과 정성을 다해 기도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상처받고 지쳤을 때, 우울하고 낙담될 때 먼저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삼손처럼 진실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십니다. 그렇게 실패한 삼손의 인생을 승리한 삶으로 바꿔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기도의 원리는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진실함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도의 간절함과 진실함이 빠진다면 그것은 종교적인 형식에 불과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진실함이 있다 하더라도 성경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옛날 우리 조상들이 정한수를 떠놓고 간절히 무엇인가에 기도했던 것들을 보면 거기에도 분명히 진실함이 담겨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이유는 성서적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응답받는 기도는 성경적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해야 합니다. 삼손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 세 번째, 삼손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삼손은 하나님께 받은 힘을 자신을 위해 오용하고 남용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삼손의 기도를 들으시고 삼손에게 잃었던 힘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삼손이 새롭게 받은 힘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했을 때 그는 살아있을 때 죽인 대적보다 더 많은 대적을 죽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결국 사사 삼손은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으로부터 구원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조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힘을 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고 힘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한번 실패했다고 우리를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라 반드시 기회를 다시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은 실패를 하겠지만 하나님은 그 실패를 이겨내고 또 뛰어넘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들의 삶을 살펴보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은 그 인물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신 하나님은 누구신가, 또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보면 우리 신앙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를 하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이나 재물, 능력, 특기 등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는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고 악한 영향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우리가 가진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힘의 기회를 잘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의 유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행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묵상 질문. 삼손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힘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삼손은 나실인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자신을 위해서 잘못 사용했기 때문이죠. 적용 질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힘은 무엇이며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힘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힘도 주시지 않고 건강도 주시지 않고 재력도 주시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능력과 지혜와 힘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것들이 남들보다 조금 모자라다고 조금 부족하다고 우리가 불평하고 불만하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삼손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삼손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또 삼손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삼손의 삶을 통해서 그가 잘못한 것들을 조심하고 그가 잘한 것들을 배워서 우리도 신앙생활을 건강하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목장 분과 삼십이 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삼손처럼 때때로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잘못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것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삼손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들이 우리 삶에 온전히 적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